네, 제가 이게 또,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아픕니다. 아파요! 아파! 아, 아, 살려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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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는, 이러는 거고요. 음, 뭐, 이런 겁니다. 이런 거고요. 다음은요, 세 번째죠? 세 번째는 바로 티엔티입니다. 여러분이 들은 것 중에 가장 잔인하고 이상, 아, 무상, 이상, 아, 뭐냐. 그, 제일 무서운 티엔티입니다. 설치해주고 가기만 하면 붙어요, 뭔가. 이거, 이게 빵 터지면 이렇게 됩니다. 어? 잠깐만. 나 왜 공격 피해지 하나도 안 받았지? 강철문인가? 아, 어쨌든 제가 뭐 저렇게 터집니다. 무섭게. 다음은요, 많죠, 뭔가. 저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막은 게 필요합니다. 저 그냥 여기다가 날카로운 발랐어요. 그냥 뭐, 다, 그냥 뭐, 뭐, 바를 게 뭐가 뭐, 없어서 그냥 여기, 그리고 여기 뚫고 지나가려면 뭐 그런 건 필요할 것 같아서. 자, 일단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냐? 바로 이 야간 투시 포션이 필요합니다. 이걸 먹어줍니다. 그럼 저는 지금 이렇게 야간 투시가 걸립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레디코 소리가 장난 아니죠? 네, 잠시만요. 뭔, 뭔 레디코 소리야, 이거? 아, 네, 여러분 뭐냐면요, 존나, 아, 아니, 존나가 아니고, 아, 못생긴 사람이요. 노래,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레디코를 부르고 있어요. 못생긴 사람. 아, 진짜. 할머니 같은데, 정말, 존나, 아니, 완전 못생겼어요. 자, 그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들어가시네요. 그리고 원래 이걸로요, 막으면 어두워지죠? 근데 저는 야간 투시를 빨아서 하나도 안 어두워요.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스폰 좀비를, 어? 잠시만요. 평화로워요. 아, 아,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내가 왜 그럼 바보짓 했을까? 엄마 왜 이래 이거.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게임 모드 일. 어, 됐다. 어우, 깜짝이야. 이런 김에 야간 투시 더 먹고 가죠. 이런 뭐 야간 투시는 이런 곳에 있습니다. 다 먹으면 유리병이 되죠. 어, 아, 아. 많이 먹자. 우유를 꺼내는 과정은 또 다르게 있습니다. 칠 분이나 됐네. 우유를 꺼내는 거는 뭐 다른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풀고. 어. 여러분, 뭐 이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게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